추락하라. 나는 해적왕이다. 아, 아, 왜, 왜, 왜 이래, 왜 이래. 아, 왜 이래. 아, 나 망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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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살려주세요. 아, 살려주세요. 아. 안녕하세요, 럭키루시입니다. 예. 오늘 볼 게임 킹피스 할 거고요. 노래 나오네. 노래 나오면 안돼. 꺼. 자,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. 그리고 루시는 사실 이런 애니메이션 게임 잘 안 하죠. 근데 갑자기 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루시의 형인 돼지저금통 형이 킹피스 해봐 재밌어 하고 추천해주셔서 해보겠습니다. 이건 뭐야? 세트 스폰 뭐야? 여기에서 스폰할래? 네, 어, 했어. 어, 나 빨라졌어. 뭐야? 누구세요? 어! 여섯 명의 군인을 없애버려. 알겠습니다. 군인이 누구예요? 아, 이게 군인이구나. 덤벼. 하하! 나 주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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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먹. 때려, 때려. 됐다. 우와, 뭐야? 아, 퀘스트를 완료해서. 오, 그럼 이거 또 받을 수 있어? 또, 또 하는 거야? 아, 계속 하는 거야? 아, 계속 하는 거네? 뭐야? 와, 럭키루시다. 사칭임, 키키. 됐어. <laughs> 때려. 군인이나 사냥합시다. 아, 레벨 잘 오른다. 치킨 퀘스트 해요. 와보셈. 냉. 가자, 따라가자. 어떻게 골라? 나도 구르기 알려줘. 오, 뭐야? 오, 오, 뭐야? 오, <laughs> 오, 오, 뭐야? 얘. I am snake. 나는 뱀이야. 너 뱀치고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, 친구야? 뭐야? 나 배고파. 치킨 세 개만 갖다 줘. 알겠어. 오, 오, 퀘스트 받고 일로 오셈. 오케이. 뭐야? 아, 나 떨어졌어. 어디 갔어? 오, 치킨. 오, 대, 대박. <laughs> Power fruit. 아, 이거. 어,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거 맞아? 한 거 같은데? 몰라. 했어. 오, 이게 열매 아니야? 이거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? 나 먹었어. 나 먹었어. 먹어. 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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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열매는 맞는 것 같아. 먹어. 먹었어. 음, the terror taste terrible. 끔찍한 맛이래요. 열매, 이게 열매야? 오, 와, 뭐야? 오, 뭐야, 이거. 오, 뭐지? 이게 제가, 여러분, 제가 사 먹은 게 아니라 다른 친구가 땅에 버렸어요, 열매를. 아, 아이, 내 거야. 내 군인 잡지 마. 내 거야. 이거 알았어. 이십사 하고 딱 누르면 한 번에 올라가. 되게 좋아.
톡! 좋아. 아니, 이거 악마 열매 너무 좋은데? 이거 여러분, 이거 저 오해하지 마세요. 이거 제가 달라고 구걸한 거 아닙니다. 이거 그냥 땅바닥에 친구들이 아 이거 열매 안 좋은 거 나왔어 하면서 막 버려요. 그거 제가 그거 하나 주워가지고 먹은 거예요 지금. 어? 뭐야? 어, 나 새로운 거 생겼다. 스맥다운 생겼어요. 뭐지? 오, 뭐야? 오, 이제 나 기술 두 개야. 이렇게 하고 스맥다운. 오. <laughs> 아니 이게 뭐야? 어, 어, 아니 엄청 좋잖아. 아, 근데 이게 직선으로 안 나가는 게 좀 아쉽다. 아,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형식이야. 호이! 호이! 오, 뭐야? 어, 칼 줬다. 오! 나도 있어. 그럼 이제? 바뀐 건가? 오, 뭐야? 오, 뭐야? 이거 맞나봐. 이거 맞나봐. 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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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아! 아! 엄청 세, 근데. 뭐야? 좋다. 먹어도 되나, 이거? 먹어보겠습니다. 뭔가 해골인데? 감사해요. 감, 감사하다고 일단 말해줍시다. 그래서 먹어볼게요. 먹어. 먹었어. 뭐야? 그럼 볼게요. 슛! 퇴! 오, 뭐야? 히드라 뭐야? 오! 오! 엄청 멋있어. <laughs> 뭐야? 여러분, 저는 새로운 능력 얻었습니다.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. 와, 대박이야. 다시 기검 떴어요. 이거 아닌가요? 슝. 이거 아니야? 이거? 이거 맞지? 쪽, 쪽, 쪽. 아! 너무 아파. 아, 이제 혼자서 잡을 수 있다. 트리플 히드라 이거를 먼저 써야 되네. 보세요. 홀롤롤롤롤롤롤 홀롤. 우와, 엄청 세. 엄청 강해요, 이 열매. <laughs> 홀롤롤롤롤 <laughs> 홀롤롤롤롤롤롤롤롤롤. 한 대밖에 안 맞아. 원래 스킬 다 쓰고 도망갔어야 됐는데. 와, 뭐야, 이거 눈 오는 거? 오, 뭐야. 아, 이거 얘 센즈, 센즈 친구 거다. 대박이잖아.
짜용 짜용. 오, 어, 뭐야. 이거 타는 건가 봐. <laughs> 출항하라! 예! 출항하라! 예! 난 해적왕이다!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저, 이거 친구 배 같은데 친구 배 얻어 탔다. 좋아. 친구 배 얻어 탔어. 출항하라! 난 해적왕이다! 아, 아, 왜, 왜, 왜 이래, 왜 이래. 아, 왜 이래. 아, 나 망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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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살려주세요. 아, 살려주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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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아, 아, 살려주세요. <laughs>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아, 나 이거 꼈어, 어떡해. <laughs> 나 이게 꼈는데 어떡하냐, 이거. <laughs> 나 이거 꼈는데 못 나가는데? 아, 못 나가요. 뺏겼어요. 아, 아! <laughs> 아, 아까 어디였지? 아까 그거를 타고 여기 있었어. 친구 배 타고 떠납니다. 좋아. 노랭이 친구 타고. 오, 뭐야. 저 녀석 완전 날라다녀, 그냥. 아니, 뭐 날라다녀. 오, 뭐야, 이거. 오. <laughs> 저는 아직 이거밖에 없어요. 포포포포포. 왜 안 써지지? 배에선 안 써지나봐. 우, 육십 됐다. 샹크스? 아, 뭐야! 뭐지? 뭔 일이 있었나봐. 루시님, 냉. 아, 이거 타라고? 오케이. 와! 아야! 탔다. 이거 타면 어디 가는 건가? 어, 또 어디 여행 간다. 어, Mysterious Swordman has visited sea. 바다에 미스테리한 해적이 나왔다고 하네요. 뭐야? 가자. 미스테리한 해적 싸우러 가자. 일단은 육십 레벨이 되었거든요. 저 뒤로 날아가서 저 친구 빠졌는데 어떡하냐? 잘가 친구야. <laughs> 저 친구 빠졌는데? 샹크스 나왔다고 하네요. 루시님 뒤로. 뒤로 가면 날아갈 것 같은데? 뭐지? 뭐 보스몹 잡는 거야? 허? 해적왕 루시. <laughs> 루시는 해적왕이 되었다. 대박이구만. <laughs> 해적왕 루시다. <laughs> 어, 아! 아, 아파! 아파. 뭐야? 오, 뭐야? 뭐랑 싸우는 거야? 저 용이야? 방금 용 있던 거? 아닌가? 저기다 막 쏘고 있는데 나도 쏘자 그냥. 저 뭐 있다. 저 뭐 있는 건가 봐. 여기 여기 여기. 어! 오! 요거야? 나도 때려. 뭔지 모르겠지만 때려. 때려 때려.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때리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으아! 때려. 어, 어. 여기 있나봐, 여기. 여기 있다. 와! 나오게! 나 한 방밖에 없어졌다. <laughs> 한 방밖에 없어졌다. <laughs> 어, 왜 안 빨라지지? 누구한테 말 걸어야 됐더라? 얘한테 말 걸어야 됐다. 다시, 이, 아까는 그 약간 뭐지? 청색 옷 입었던 친구가 도와주러 왔는데, 이번에는 요 노랭이 친구가 저를 데리러 왔습니다. 훌륭하구만. 훌륭한 택시 서비스야. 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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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어디 멀리서 때려야겠다 이거. 가까이 가면은 한 방에 끝나 나는. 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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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보여. 안 보여요. 보이게 해주세요. 어, 나 하늘 날아다녀요. 어디 있어? 없어졌어? 없어졌어. 어디 갔어? 끝났어? 뭐야, 이 허무한 결말은 뭐지? <laughs> 이 허무한 엔딩은 뭐지? <laughs> 뭐야? 아, 레이드, 레이드 뭐야? 끝났어? 뭔데? 일 베리도 안 줘? 아니 뭐야, 일 베리도 안 줘. <laughs> 네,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판다판다 럭키루시였고요. 오늘 본 게임 킹피스였는데요. 네, 열매 능력도 잘 모르고 사실 게임 자체도 잘 몰랐어요. 그랬는데 어, 해봤는데 재밌다. 이런거 친구한테, 친구들한테 지원받긴 했는데, 네, 근데 이렇게 뭐 지원해주셨다고 이번에 받았다고, 아! <clears throat> 네, 어쨌든 이렇게 뭐 지원해주셨다고 해서 굳이 오셔갖고 저한테 뭐, 뭐 잼이라든가 악마의 열매 뭐 이런 거, 이거 열매 드세요, 이게 좋은 거예요 해갖고 막 괜히 좋은 거 안 주셔도 됩니다. 네, 그러면은 오히려 저한테도 게임하는 재미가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알려주시는 정, 요 정도까지는 괜찮은데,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예요. 다음에 더 할 거예요. 아마 내일, 아니다. 내일 할지는 모르겠어. 지킬 수 없는 약속은 할 수 없어. 감사했어요, 노랭이 친구님. 노랭이라고 쳐버렸네. 노랑이라고 쳐야 되는데. <laughs> 근데 어쨌든 너는 노랭이다. 앞으로 보실 때 저한테 어, 열매 같은 건 주실 필요 없고요. 네, 열매는 잼 뭐 이런 건 주실 필요 없고 그냥 괴롭히지만 말아주세요. 자꾸 와가지고 방금 저를 한 대 툭 치고 갔는데, 네, 너무하군요 정말로. 어쨌든 안녕. 뿅.